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고맙다. 결혼식 와줘서. 아, 근데 나 결혼 축하 선물 말이야.
응? 결혼 축하 선물? 너 축의금 100만 원 냈는데?
그건 그거고 우리가 몇 년지기인데 고작 축의금으로 끝낼 인연이니?
그런가?
그래서 내가 선물을 하나 골라봤거든? 집에 아직 소파가 없어서 너가 소파 하나만 해줬으면 하는데.
소파? 얼마인데?
200만 원. 그렇게 비싼 건 안 골랐어.
200만 원? 어우, 그건 너무 부담되는데? 그냥 나중에 애들이랑 집들이 갈 때 내가 알아서 적당한 걸로다가 사가면 안 될까?
아니, 넌 친구가 결혼했다는데 나한테 쓰는 돈이 그렇게 아깝니?
그게 아니라 내가 너한테 축의금을 안 낸 것도 아니고 금액도 100만 원이나 냈는데 갑자기 200만 원짜리 소파라니. 솔직히 내 입장에선 갑자기 이러면 부담되지.
그래? 그럼 조금 기다려줄게.
응? 뭐를?
갑자기 선물 준비하는 게 부담스럽다며. 그래서 내가 시간을 주겠다고.
내 말은 지금 그런 뜻이 아니잖아.
뭐야, 그럼 내가 결혼하는데 소파 하나 해주는 게 그렇게 돈 아까워서 못 해주겠다 이거야? 축의금 잘 했으면 마무리까지 잘 지어야지. 막말로 내가 너 생일 선물 안 챙겨준 적 있음? 심지어 너네 어머니 생신 때도 내가 작게나마 과일 바구니라도 해드렸잖아.
말 나온 김에 그 얘기도 하자. 난 솔직히 그때마다 좀 부담스러웠거든? 그래서 내가 너한테 그런 것 좀 하지 말라고 미리 얘기했었잖아. 근데도 너가 우리 엄마 생일 때면 항상 과일 바구니를 줬다면서 너희 어머니 생신 땐 한우에 명품 지갑에 비싼 것들만 요구한 게 어디 한두 번이었니? 내가 괜찮다고 해도 항상 너가 먼저 선물 줘놓고 끝에 가서 보면 넌 몇 배나 되는 가격의 선물을 요구하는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심지어 명품 지갑도 알고 보니 너가 쓰고 싶어서 어머니 핑계 댔던 거였잖아.
헐, 그래도 난 너가 친구니까 너랑 어머니도 나한텐 가족이나 마찬가지란 생각에 챙겨야겠다 싶어서 성의를 보였던 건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
그래서 내 생일 때는 핸드크림 주고 네 생일 때는 나한테 디올 가방 달라고 했니? 난 너가 예전부터 이런 식으로 선물 삥 뜯어내고 강요하는 거 많이 부담스러웠거든?
허, 그래서 그동안 그걸 아주 가슴에 깊이 담아두고 있었단 소리야? 아, 됐어. 소파 안 사줄 거면 연락하지 마. 뭐해? 바빠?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긴. 친구한테 연락하는데 무슨 일이 있어야만 연락하니?
너가 소파 안 사줄 거면 연락하지 말라며.
너랑 나랑 몇 년지기냐? 난 그런 걸로 친구 잃기 싫다. 그리고 소파 얘기도 벌써 몇 달 지났잖아.
아, 그래서 무슨 일인데?
실은 나 임신했거든.
헉, 정말?
응, 이제 4주 됐대. 그래서 뭐 결혼 선물은 됐고 임신 선물로 산모의자는 어떠니? 소파랑 가격 비슷하거든. 이게 의사가 직접 설계한 산모 전용 의자인데 산모한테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돼서 엄청 좋다더라.
아니, 의자에 금태 둘렀대? 무슨 의자 하나가 소파 가격이랑 맞먹어?
의사가 설계했다잖아. 그럼 얼마나 좋겠어?
그래서 200이나 하는 산모 의자를 사달라? 나한테?
야, 우리 사이에 그 정도는 주고받을 수도 있는 거지. 우리가 보통 사이야? 우리 중딩 때부터 친구였잖아.
그래서 산모 의자만큼은 나한테 꼭 받아야겠단 거야?
내가 내 욕심 때문에 이러는 줄 아니? 다 우리 애기를 위해서라고. 응애, 저 산모의자 너무 갖고 싶어요. 편하게 태어나고 싶어요, 이모.
야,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다고? 뭐가?
너랑 내가 중딩 때부터 친구였다고 해도 그렇게 비싼 육아템은 시댁이나 친정 식구들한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너 다른 애들한테도 나한테 했던 것처럼 해서 물건 뜯어내니?
넌 말 조심 안 해?
말조심은 내가 아니라 너가 해야지. 내가 너한테 성의 표시를 안 한 것도 아니고 보통 축의금 해봐야 5만 원이나 10만 원 했는데 난 100만 원이나 했잖아. 그럼 난 너한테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는데?
응, 노처녀.
뭐라고?
너가 그따위로 하고 다니니까 남자가 없는 거야. 그 증거로 친구들 중에 너만 유일하게 노처녀잖아.
너 말 다 했냐? 그리고 내가 남자가 있는지 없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그럼 있겠어? 난 솔직히 너가 우리 중에 제일 먼저 시집 갈 줄 알았는데 대체 어떤 남자를 만나려고 여태까지 안 가나 싶었더니 네가 남자 고르고 있던 게 아니라 남자들이 널 거른 거였지 뭐야.
애가 뚫린 입이라고 말 함부로 하네? 야, 당장 사과 안 해?
안 맞잖아. 팩트만 얘기했는데 내가 왜 사과를 해? 뭐 찔려서 그러니?
와, 그깟 산모의자 하나 때문에 애가 지금 친구인 날 면전에 대고 아주 대놓고 무시하네?
뭐래? 난 너 친구라고 생각한 적 없는데?
뭐?
난 그냥 너가 선물 주는 사람 일 정도로 생각했거든. 근데 이제 너 뜯어내지 못할 것 같으니까 너랑 연락할 이유는 없어진 것 같다. 하긴 애들 다 결혼했는데 아직까지 노처녀면 히스테리 부릴만하지.
넌 네 남편이 친구들한테 이러고 다니는 거 아니야?
이러고 다니든 말든 그게 무슨 상관임? 알 길이 없는데.
하, 너가 연락하지 말래서 몇 달 동안 얘기 안 했는데 나 다음 달에 결혼한다.
너가 결혼을 한다고? 뭐하는 남잔데?
그냥 조그맣게 사업해.
조그맣게? 뭐야, 그럼 별 볼일도 없는 남자겠네. 하긴 그러니까 너 같은 애랑 결혼을 하지. 원래 유유상종이라고 끼리끼리 만난다잖아. 앞으로 네 인생 어떻게 살지 안 봐도 비디오네.
그래? 그럼 산모의자 받기 싫다는 거지?
응? 사줄 거야? 역시 넌 꼭 사줄 줄 알아서. 우리가 어디 보통 사이니?
그럼 너 나한테 말 실수한 거 인정하는 거지?
그럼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건 다 취소다 취소.
알았어. 그럼 내가 산모의자 보내줄게.
야호! 역시 너밖에 없다.
대신 너도 나 결혼 선물 해줄 거지?
응?
대신 나도 받고 싶은 게 있거든.
뭔데?
일단 네 말대로 축의금하고 결혼 선물은 따로라고 했으니까 축의금 먹튀할 생각 말고 결혼 선물은 침대로 좀 부탁할게. 내가 알아본 게 있는데 300 정도 하더라고?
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넌 나한테 200짜리 주면서 나한테는 어떻게 300짜리를 달라고 해? 그리고 혼수를 부탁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
너도 결혼했을 때 나한테 소파 해달라고 했잖아. 소파나 침대나 뭐가 다른데? 둘 다 혼수 아닌가? 그리고 난 너가 해준 거에 비해 항상 더 큰 걸로 선물해줬었는데 나한테 이 정도도 못 해줘?
일단 남편이랑 얘기 좀 해보고 알려줄게.
아니, 너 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응? 뭐가?
가뜩이나 요즘 회사에서 찍혀가지고 모가지 간당간당했는데 오늘 해고예고 통보당했잖아.
해고 예고 통보? 아니 근데 나한텐 모가지 간당간당하단 얘기한 적 없었잖아. 그걸 왜 결혼하고 나서 말하는데?
결혼했을 땐 괜찮았으니까 말을 안 했지. 암튼 그것보다 너 친구 중에 김지연이란 친구 있어?
엥? 너가 지연이를 어떻게 알아?
아까 대표님하고 얘기하는데 거기에 네 친구도 와 있더라.
지연이가? 아니 걔가 왜 거기에 있는데?
아, 김지연이란 여자가 대표님 와이프 될 사람이라던데?
그러면서 나한테 너가 보낸 톡들 막 보여주는데 내가 아주 창피해가지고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더라. 대체 너 뭐하고 다니는 거야? 어?
아니 그럼 치현이 걔는 너가 자기 예비신랑 회사 직원인 걸 알고 있었다는 소리네?
결혼식 때 봤으니까 속으론 알고 있었겠지.
허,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제 어떡할 거야? 지금 회사가 근무 조건이나 연봉이나 복지나 모든 면에서 이 회사만큼 좋은 회사 찾기도 어렵고 들어가기도 힘든데 어떡할 거냐고. 나랑 동문인 애들 가끔 만나서 얘기하면 우리 회사 같은 곳 진짜 없다더라. 너 때문에 이게 뭐냐고.
근데 모가지 간당간당 했었다며?
그래도 잘리진 않았잖아. 네가 결정타를 날린 거라고.
근데 사적인 감정 때문에 회사에서 그래도 되는 거야?
회사에서 내가 잘못한 게 좀 많아가지고 솔직히 그걸로 잡았다면 난 입이 10개라도 할 말 없다.
아니 분명 나한테 자기 예비신랑은 조그맣게 사업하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이건 조그맣게 하는 정도가 아니잖아.
안 몰라. 축의금도 100만 원이나 줬다던데 넌 무슨 200이나 하는 소파를 안 사줬다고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와. 너 때문에 우리 당분간 손가락만 빨게 생겼잖아.
그러면 안 되는데? 뭐 방법 없어? 너가 대표한테 찾아가서 다시 한번 싹싹 빌어보든가.
내가 안 빌었겠냐? 안 빌었겠어? 아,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당장 네 친구한테 연락해서 너도 싹싹 빌어.
내가? 아니 나도 자존심 있지. 걔한테 어떻게 싹싹 빌어? 넌 남편이 돼서 아내한테 그게 할 소리야?
지금 자존심 따질 때냐? 집구석에서 쫓겨나기 싫으면 당장 빌어.
하이씨. 치현아,
왜? 남편이랑 얘기해봤니? 침대 사줄 거야?
내가 미안해서.
갑자기 무슨 말이야?
방금 남편한테 타들었다. 아니 나한테 네 남편 될 사람 조그맣게 사업한다면서 그게 어떻게 조그맣게 사업하는 거야. 그동안 나 때문에 속 많이 상했지. 진짜 미안하게 됐다. 나한테 산모의자 안 해줘도 되니까 대신 남편만 좀 예쁘게 봐주면 안 되겠어?
너 나한테 청탁하려고 연락한 거니?
청탁이 아니라 미안해서 사과하려고 연락한 거지.
아니, 넌 내 예비신랑이 회사 대표가 아니었으면 나한테 이렇게 나왔을까? 인생 그따위로 사는 거 아니야. 내가 너 선물 사주는 기계니? 아무리 선물이라지만 서로 선물 주고받는 거면 어느 정도 급은 맞아야지. 나한테 핸드크림 줘놓고 한우에 명품 지갑에 이게 말이 되냐?
그니까 그건 미안하게 됐다.
내가 분명 선물 주지 말라고 부담스럽다고 했을 때 막무가내로 어떻게든 줘놓고 결국엔 친구 사이를 이용해서 고가 선물 얻어내온 너 같은 것도 내가 친구라고 축의금 100만 원까지 줬으니 너한테 나만큼 개 호구가 또 어딨겠어? 그치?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해. 너가 왜 이렇게 호구야? 지금 나한테 줬던 축의금 100만 원 보냈거든? 한번 확인해봐.
들어왔네. 그래도 난 널 끝까지 친구라고 생각해서 축의금도 100만 원이나 했던 거였는데 뭐 아무튼 됐어. 인생에서 해악인 사람 걸렀으니 됐지. 그니까 이제 서로 연락하지 말자.
어? 아 치현아, 칼 땐 카더라도 남편만은 어떻게 안 될까? 가뜩이나 외벌이야 애도 임신했는데 갑자기 이러면 우린 어떡하라고. 축의금도 돌려줬잖아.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어차피 네 남편 조만간 자르려고 했다더라. 난 네 남편 해고에 전혀 관여한 거 없어.
없긴 왜 없어. 일부러 말만 그렇게 하는 거잖아.
진짠데? 그리고 설령 관여를 했다 쳐도 너한테 관여했다고 얘기를 하겠니? 노동청에 찌를 사유만 만들어주는 건데. 암튼 난 네 남편 잘리는 거 전혀 관여한 거 없으니까 나한테 더 이상 빌지 마. 보기 추하니까. 알겠어?
아, 치연아!
박 대리, 이번 주말 외근 알지?
네, 알죠.
그날 박 대리 차로 갈 거니까 일단 우리 집 앞까지 와서 나 좀 데리고 가라.
네? 과장님 집 앞까지요?
왜? 싫어?
저희 외근 나가기로 한 장소에서 만나는 거 아니었나요?
뭔 소리야? 난 차가 없다고 했더니 차장님이 박 대리가 나 데리고 가면 좋겠다고 하셨잖아.
근데 과장님 집에서 외근 장소까지 지하철 타면 30분이면 오는데 이 정도면 그냥 지하철 타셔도 되지 않을까요?
뭐?
저랑 과장님 집은 정반대잖아요. 그럼 여기서 과장님 집까지 갔다가 다시 외근 장소 가려면 지금 내비 찍어보니까 3시간 찍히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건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요.
그래서 나보고 지하철이나 타고 와라?
어차피 회사 출근하실 때도 지하철 타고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가뜩이나 출근할 때 지하철 타고 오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외근 나가는 것까지 내가 지하철 타고 가야겠냐? 나 차 없다고 무시하는 거야 지금?
아니, 제가 언제 또 무시를 했다고 그러세요. 외근 가는 길에 과장님 집이 있으면 당연히 중간에서 태워드릴 텐데 동선이 영 반대니까 그렇죠.
허, 그래서 못하겠다? 회사 생활 많이 편한가 보네. 상사한테 이딴 말도 하고 말이야.
아, 아닙니다. 주말에 모시러 가겠습니다.
그래, 진작에 이렇게 났으면 얼마나 좋아. 앞으로도 회사에서 서로 오래 볼 사이인데 좋게 좋게 가자고, 응? 그래야 박 대리도 진급할 거 아냐, 안 그래?
그렇죠. 하하.
그럼 주말에 늦지 않게 오라고.
하, 진짜 개짜증나네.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과장놈 말이야.
오빠네 회사 과장? 맨날 오빠한테 업무 센터링하는 그 인간 말하는 거야?
그래, 그 인간. 아니, 내가 이 미친 인간하고 주말에 외근을 나가기로 했거든. 근데 외근 장소까지 지하철 타면 자기 집에서 30분이면 가는데 세상에 그게 귀찮아서 나한테 지네 집 앞까지 매셔 가라는 거 있지?
응? 근데 그 사람은 오빠 사는 곳하고 집이 정반대 아니야?
그러니까 내 말이 그 인간 집까지 가려면 우리 집에서 2시간 걸린다.
와, 그 사람 선 넘네. 저번에 회식했을 땐 끝나고 택시 타는 거 돈 아까워서 오빠 술 안 먹는 거 아니까 자기 집까지 데려다 달라고 했다며. 오빠가 대리기사도 아니고 왜 그러고 산대?
나도 모르겠다. 하다못해 기름값이라도 줬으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이 인간은 상사가 돼서 양심을 어디 갖다 팔아먹었는지 맨날 받는 것만 좋아해서 밑에 직원들도 다 싫어하거든. 하긴 뇌에 취두부가 들었으니 아직도 면허증을 못 땄지.
그 사람 운전면허증 없어?
말도 마라. 필기 2번 떨어지고 실기는 4번 떨어졌다더라.
헐, 그럼 운전대 잡으면 안 되는 사람이네.
그뿐인 줄 암? 저번엔 자기 친구 아버지 돌아가셨다고 새벽에 나한테 연락해서 장례식장 좀 가자고 하더라. 그것도 평일에.
진짜?
그래서 그날 픽업해서 장례식장 데려다주고 다시 집에 왔더니 출근 시간 됐더라고. 내가 진짜 이런 쓰레기랑 회사를 왜 다녀야 되는 건지.
미친 사람 맞네. 아니, 자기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랑 오빠랑 무슨 상관인데. 뭐 그날 자기 연차 줘서 쉬게 해줬으면 모를까. 그것도 아니잖아.
밥 빌어먹고 살기 힘드네 참.
에휴, 오빠가 고생이 많네. 우리 회사 상사도 가끔 빌런짓 하지만 오빠네 과장하고는 비교가 안 되네.
힘들게 입사해서 이게 뭐하는 짓인지. 과장놈만 아니면 진짜 행복할 것 같은데 저승사자 뭐하나 몰라. 저런 놈 안 데려가고.
힘내.
암튼 다음 주에 보자.
응, 뭔 일 있으면 연락하고.
뭐해?
그냥 있습니다. 근데 주말엔 무슨 일이시죠?
왜 주말엔 연락하면 안 되는 거야? 우리 사이에 그 정도도 못해?
아니요. 어떤 일 때문에 연락하셨나 해서요.
아, 뭐 우리 박 대리가 운전은 기가 막히잖아. 그치?
제가요? 저 그냥 평범한데요.
아냐. 내가 옆에서 박 대리 운전하는 거 보면 박 대리만큼 나이스한 드라이버가 없더라고.
아, 뭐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 감사하네요. 근데 어떤 일로 연락을?
박 대리 출퇴근 자차로 하지. 그럼 이왕 차 끌고 오는 김에 나도 좀 카풀해달라고.
네? 카풀이요?
그래, 카풀. 요즘 카풀 많이들 한다더라.
근데 회사는 과장님 집이랑 저희 집 사이에 있어서 동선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라뇨. 과장님 태우려면 저희 집에서 2시간인데 거기서 회사 가려면 다시 1시간 걸리잖아요. 그럼 전 출근할 때마다 3시간씩 걸리는데 이건 힘들죠.
나도 공짜로 해달란 건 아니야. 나도 사회 짬밥 있는데 미쳤다고 꽁으로 부탁하겠어? 돈 줄게.
아니, 이건 돈 문제가 아니라 시간이.
10만 원?
네?
한 달에 10만 원 줄게. 왜, 우리 사이에 좀 많은가?
과장님 집에서 회사까지 택시 타도 2, 3만 원은 나올 텐데 제가 어떻게 10만 원으로 한 달 내내 카풀을 해드립니까? 게다가 기상시간도 저 아침 7시에 일어나는데 과장님 카풀 해드리려면 새벽 5시에 일어나야 된다고요. 이건 기름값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카풀 때문에 제 생활 리듬이 엉망이 된다고요. 죄송하지만 이건 못 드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야? 내가 좋게 대주니까 상사가 만만한가?
만만한 게 아니라 이건 억지지 않습니까?
시끄러! 이게 상사가 하라면 할 것이지 말이 많아. 야, 너 내가 웃음냐? 웃으면서 말하니까 만만해 보여?
아, 근데 그렇잖아요. 솔직히 과장님은 지하철 타면 회사까지 40분 컷인데 차 타면 1시간 걸리니까 더 오래 걸릴 뿐더러 굳이 정반대편에 있는 저를 불러다가 카풀하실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동안 지하철 타고 잘 출근하셨으면서 갑자기 왜 그러시는지 솔직히 이해가 안 되네요.
말이 지하철이지 그게 지하철이냐? 지옥철이지? 나도 차 타고 편하게 좀 가보자. 20분 더 걸려도 차에서 자면 되니까 그건 전혀 문제가 안 되거든. 안명색이 내가 과장인데 내가 이짬에 지옥철에 사람들한테 낑겨대면서 출근해야겠어? 그리고 너 운전 잘하잖아. 운전 못했으면 나도 이런 부탁 안 했지. 그니까 영광으로 알아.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네요. 말이 카풀이지 이건 그냥 운전기사잖아요. 게다가 10만 원이면 오히려 저한테 마이너스거든요. 그렇게 차로 출퇴근하고 싶으시면 면허 따서 차를 사시든가 운전기사를 구하십시오. 저는 못합니다.
너 자꾸 이렇게 정없이 나올 거야? 나 너 상사야 상사. 나한테 밉보이면 너 나중에 인사 불이익 생길 수도 있다고. 그래도 상관없다 이거야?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고.
아무리 상사여도 아닌 건 아닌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나 행동은 엄연히 월권행위 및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요.
뭐 임마?
암튼 전 말씀드렸습니다. 지하철을 타시든가 운전기사를 구하시든가 그렇게 하십시오.
박대리?
박 대리, 저번 주말엔 내가 미안하게 됐어.
갑자기요?
갑자기는 무슨, 생각해보니까 내가 박 대리한테 무리한 부탁을 했더라고.
말이 부탁이지 그게 어떻게 부탁이에요? 갑질한 거지.
아, 어쨌든 암튼 나 그러고 나서 반성 많이 했어. 근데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아니, 어떻게 이런 걸 가지고 인사과에 찌를 수가 있어. 인사과에서 부르길래 왜 부르나 싶어서 가봤더니 아주 내가 천하의 쓰레기가 돼 있더라.
그럼 아니에요?
어?
그동안 저한테 하셨던 행동이 쓰레기 짓이랑 뭐가 다르냐고요. 직급으로 저한테 갑질하고 괴롭혔잖아요. 전 카풀 하나 때문에 인사과 간 거 아닙니다. 그래도 직장 상사니까 저한테 했던 진상짓들 최대한 참고 받아주면서 회사 다녔던 건데 주말에 연락해서 카풀 안 해주면 인사불이익 얘기 꺼내면서 저를 압박하시길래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동안 당했던 일 전부 정리해가지고 인사과 간 거라고요.
그니까 기분이 나빴으면 나한테 얘기해서 풀어야지 왜 인사과를 가냐고. 그런 건 당사자인 나랑 풀어야 맞는 거지.
말하면 뭐 달라집니까? 주말만 해도 카풀 얘기 나왔을 때 제가 누차 거절했음에도 계속 직급으로 저한테 강요하며 난리치셨잖아요.
그건 그냥 박 대리가 장난한 건 줄 알았지.
장난이요? 대체 어딜 봐서 장난이죠?
알았어, 알았어. 당사자가 기분이 나빴다는데 그것도 모르고 내가 아주 위대하신 우리 박 대리님의 마음에 상처만 입혔네. 내가 미안하니까 우리 앞으로는 좋게 가자.
싫은데요?
응?
저 지금 비꼬입니까?
비꼬는 게 아니라 내가 미안하다잖아. 상사가 미안하다 하면 너도 한 발 물러서서 받아주고 그래.
지금 하신 말씀도 보십시오. 상사가 비꼬듯이 사과해도 부하 직원이면 네? 하고 다 받아줘야 됩니까?
아, 그럼 어쩌라고?
아, 사과하고 나발이고 이제 다 필요 없으니까 처분이나 기다리십시오.
뭐? 아, 박 대리, 내가 사과했잖아. 근데 꼭 이런 식으로 나와야겠어?
그니까 본인이 잘못했으면 진정성 있게 사과를 하셔야지 왜 비꼬듯이 사과하냐고요. 저도 성질이 있거든요. 회사니까 참고 있는 거지.
그래도 내가 나이나 직급이나 박 대리보다 연장자인데 나도 자존심 많이 굽힌 거라고. 그니까 나랑 인사과에 같이 좀 가주면 안 되겠어?
제가 왜요?
같이 가서 박 대리가 용서해주면 징계 처분 안 내리겠다잖아. 근데 만약 징계 처분 받지? 그럼 진급이고 뭐고 옷 벗으란 소리밖에 안 된다고.
그게 맞죠.
어?
과장님 같은 사회의 악의 축은 이런 곳에 있으면 안 된다고요. 최소 징계가 감봉 아니면 지방발령이랬고 중징계 떨어지면 옷 벗고 나가야 될 겁니다.
아, 그니까 나랑 같이 좀 가자. 응? 이렇게 부탁할게.
미쳤어요 제가? 그리고 회사 징계로만 끝날 거란 생각 마십시오. 그동안 사내에서 저 괴롭혔던 것들 싹 다 정리해놨고 그걸로 민사 걸 예정이거든요.
뭐라고? 아, 아니 박 대리, 무섭게 왜 그래? 장난으로 하는 소리지?
장난으로 보이십니까? 한번 보자고요. 그동안 저한테 하셨던 짓들 피해보상 싸그리 받아낼 테니까 아시겠어요?
아, 박 대리!
오늘도 늦어?
나야 뭐 항상 늦지. 수영인 잘 있어?
아가씨? 안 그래도 아까 전화했었는데 또 술 취해서 자는지 전화 안 받더라.
그럼 집에 한번 갔다 오지 그랬어.
아까 낮에 갔었는데?
그래도 애가 전화를 안 받으면 또 갔었어야지. 너도 내 동생 사정 알잖아. 이혼한 지 반년도 안 됐고 엄마 돌아가신 지도 1년밖에 안 됐는데 애 상태가 멀쩡하겠냐? 그러다 잘못된 생각하면 어떡하려고?
물론 나도 아가씨가 안 됐다고 생각은 하는데 오빠 요즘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뭐가?
솔직히 아가씨 이혼하고 나서 나한테 아가씨 좀 챙기라고 계속 얘기하잖아.
난 남자니까 나보다 여자인 너가 챙기는 게 낫지.
그래도 그렇지. 나한테 얘기하는 거 보면 내가 무슨 수행비서 같다니까? 내가 챙겨주는 것도 정도가 있는 거지. 왜 내 생활도 내팽개치면서까지 아가씨를 신경 써야 되냐고.
그럼 난 회사 일이 바쁜데 어쩔 수 없잖아. 시간이 없는 걸 어떡하냐?
물론 그건 나도 알지. 그래서 오빠 집에 오면 잠만 자도 내가 아무 말 안 하잖아. 반면 난 매일마다 시댁 가서 아버님 아침 점심 챙겨드리고 밤새 아가씨가 마셨던 술병 정리에 집 청소에 가게 차릴 곳 알아보러 잠깐 나갔다 오면 어느새 또 저녁 시간이라 저녁상 준비하느라 바쁜데 내가 이런 걸로 힘들다고 군소리 한번 한 적 있어?
그래서?
나 지금 이 짓을 반년째 하고 있어. 나도 힘들다고. 근데 아가씨도 내가 이 정도 해줬으면 정신 좀 차릴 때 되지 않았어?
애가 마음이 여린 걸 어떡하냐? 걔라고 그러고 싶겠어? 가뜩이나 엄마 돌아가시고 이혼까지 했는데 새언니가 됐으면 너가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가족 좋다는 게 뭔데? 너가 좀만 더 보살펴줘. 맨날 술에 쩔어있는 거 보면 안 불쌍하냐?
그럼 나는? 나도 오빠랑 결혼하기 전에 엄마 돌아가시고 심지어 아빠는 어릴 때 돌아가셨다고. 게다가 어머님도 식 올리기 전에 사고로 돌아가신 것도 모자라 그 충격으로 아버님은 뇌졸중에 온 바람에 거동도 불편해지셨는데 나라고 정신이 멀쩡하겠어? 나도 힘들거든?
크니까 이럴 때일수록 수영이보다 연장자인 너가 정신 차려야지.
내가 뭐 연장자래봤자 얼마나 연장자라 그래. 아가씨 나랑 2살 차이야. 나랑 같은 또래라고. 나 반년 동안 진짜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거든? 따지고 보면 무료로 가사 도우미 해준 거라고. 근데 오빠는 계속 아가씨 생각만 하잖아. 그럼 나는 어쩌란 건데? 아무리 가족이어도 그렇지. 난 뭐 식모살이 하려고 결혼한 줄 알아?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아가씨만큼은 아니어도 내 생각도 좀 해달란 거지. 오빠가 회사에서 이리 치고 저리 치는 거 나도 너무 잘 알아서 오빠한테 힘들단 소리 그동안 한 번도 안 했는데 아가씨는 정신 못 차리지. 아버님은 거동 불편하시지. 나도 힘들다고 나도.
아, 알았다 알았어. 네 입장 충분히 알겠으니까 이제 기분 풀어. 너가 고생이 많다. 대신 전에도 말했듯이 너 가게 할 곳 찾을 때까지만 조금 더 부탁할게. 콜?
아, 알았어. 나 가게 할 곳 찾았어.
그래? 잘 됐네. 너가 손맛은 좋으니까 하면 잘할 것 같다.
그럼 나 오랫동안 준비했잖아. 아무래도 가게 차리려면 돈이 많이 드니까 좋은 자리 나올 때까지 참고 존버했는데 기다린 보람이 있는 것 같아. 자리 완전 대박이거든.
그럼 오픈은 언제쯤 하게?
일단 내일 계약서 쓰고 인테리어 하고 나면 다음 달이면 될 것 같은데? 임대인이 인테리어 할 동안 렌트 프리로 해주시겠대.
그럼 앞으로 우리 아빠 밥은 어떡하지?
응?
너 가게 오픈하면 집에 밥 차려줄 사람이 없게 되잖아.
근데 오빠가 그랬잖아. 나 가게 차리기 전까지만 부탁한다고.
나도 그때까지 내 동생이 정신 차릴 줄 알았지. 근데 아직도 애가 넋이 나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냐. 게다가 아빠도 몸이 불편한 상태인데 그런 밥은 어떡하냐고.
그래서? 나한테 차려달라고?
아니 뭐 수영이도 지금 자는 시간 빼면 계속 술에 취해 있는 상태라 걔한테 아빠를 어떻게 맡기겠어.
그니까 그게 나더러 밥 차려달라는 소리잖아. 아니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식모살이 하려고 오빠랑 결혼한 거 아니야. 아버님이랑 아가씨 챙겨준 것도 가게 차리기 전까지 시간이 좀 있기도 했고 안타까워서 챙겨줬던 거라고. 근데 오빠는 내가 밥 차려주고 청소해주고 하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다?
당연한 게 아니라 지금 상황이 그렇잖아.
그럼 뭐 난 평생 아버님이랑 아가씨 수발이나 들면서 살라는 소리야? 어떻게든 오빠가 아가씨 정신 차리게 해서 아버님 케어하게 만들어야지. 나더러 계속 이러고 살라고? 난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애초에 나한테 말했을 때 가게 차릴 때까지만 부탁한다고 했었잖아.
그렇다고 손 놓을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
그럼 케어해줄 사람을 찾든지 다른 방법을 찾으면 될 거 아니야.
가사도우미 구하는 게 어디 한두 푼임? 너 이렇게 매정한 사람이었냐? 네 동생이어도 이랬을 거야? 네 아빠였어도 이랬을 거냐고.
난 할 만큼 했으니까 말 함부로 하지 마. 사실 멀쩡한 아가씨가 있는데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 애초에 가게 차리기 전까지만 도와달라고 부탁해서 힘들어도 몇 달을 참고 군소리 없이 도와준 건데 왜 내가 식모 노릇하는 걸 당연하다 생각해? 아가씨도 이렇게나 시간 지났으면 정신 차릴 때도 되지 않았어? 언제까지 술에 취해서 살 거냐고.
그나마 넌 따로 챙길 부모가 없잖아. 그니까 나도 부탁한 거지.
아니 말 심하게 하네? 그딴 식으로 말할 거면 나 그냥 집 나갈 거니까 마지막으로 경고하는데 함부로 말하지 마.
너가 나가면 갈 데는 있고?
왜? 나가길 바라니? 내가 나가면 갈 데가 없을 줄 알아?
우리 집안이면 네가 갈 데가 어디 있는데? 너 부모도 없어서 친정도 없잖아. 그니까 우리 아빠 밥이나 좀 챙겨드려. 내 동생도 좀 더 봐주고.
와, 소름. 내가 여태까지 이딴 인간이랑 같이 산 거였어? 그렇게 오빠네 식구 챙기고 싶으면 본인이 해.
내가 어떻게 해? 시간이 없는데.
그럼 난 뭐 시간이 남아 도냐? 아, 이렇게 살 거면 그냥 나갈래.
얼라리, 너 남자라도 꼬셨냐? 네가 갈 데가 어디 있다고 나가?
생각하는 수준하고는 지가 잘못했으면 사과를 해야지. 뭘 잘났다고 배짱이야?
내가 뭘 잘못했는데? 가족끼리 돕고 살아야지. 너야말로 매정하게 자꾸 이렇게 나올 거야?
매정, 지금 가족이랍시고 나만 돕고 있는 거 안 보여? 왜 내 사정은 생각을 안 해줘? 오빠는 아버님 아가씨만 가족이야?
그래서 그 망할 가게 때문에 아빠랑 내 동생 모른 척 방치하겠다?
내가 여태까지 방치했니? 나한테 이딴 소리 할 시간 있으면 아가씨나 빨리 정신 차리게 하라고.
그게 됐으면 내가 너한테 이러고 있겠냐?
내가 볼 땐 지금 아버님이고 아가씨고 내가 다 케어해주니까 아가씨도 안심하고 술에만 쩔어 사는 거거든? 나 이제 더는 시댁 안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아가씨도 굶어 죽기 싫으면 이제 정신 차리고 아버님 모시겠지.
그건 상황만 더 악화시키는 짓이거든?
보면 알지. 아무튼 나 집에서 나갈 거니까 당분간 연락하지 마.
아니 이게 진짜. 야, 너 우리 아빠 집에 쇠고기 놓고 가더라? 그래도 걱정은 됐나 보네.
내가 당분간 연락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어?
자존심 그만 세우고 얼른 들어와라. 와서 가게 좀만 더 미루고 우리 아빠랑 수영이나 좀 더 돌봐. 너도 걱정돼서 쇠고기 사놓고 간 거 아니야?
집에 들어갈 일 없거든. 나 식모살이 할 생각 없다고.
아, 그냥 좀 들어오라고. 너 갈 데도 없잖아. 가뜩이나 신경 쓸 거 많고 바빠 죽겠는데 너까지 말썽을 부려야겠냐?
진짜 말하는 게 아주 사람 질리게 하는 재주가 있네. 가게 오픈하고 나서도 걱정되는 건 똑같아서 너가 그렇게 말 안 해도 원래는 계속 들를 생각이었거든?
네가 들리긴 뭘 들려?
내가 걱정이 안 됐으면 네 말대로 쇠고기 놓고 갔겠니? 대답해 보라고.
아니 뭐.
넌 네가 아버님 수발 안 드니까 그렇게 쉽게 얘기하는 거잖아. 나도 가게 오픈하면 내일도 바빠지니까 솔직히 가기 싫었는데 아버님이 항상 미안해하시고 최근 이틀 정도 안 갔다가 걱정돼서 갔더니 아버님이 밥에 물 말아서 힘겹게 식사하고 계시더라. 너가 그런 건 아니? 하긴 집에 오면 피곤하다고 퍼자기 바쁘니 알 리가 없지. 너야말로 자식 맞냐?
그니까 일이 많아서 그런 걸 어떡하냐고.
그래도 그렇게 걱정이 되면 간간히 가서 도와드리고 해야지. 넌 친자식이잖아. 아버님은 거동이 불편하셔도 나한테 미안해서인지 자꾸 뭐라도 하려고 하시고 계속 미안하다고 하셔서 오히려 아버님한테 뭐라도 좀 더 해드리고 싶은 게 내 심정인데 내가 지금 집 나갈 정도로 빡친 건 아버님 때문이 아니라 너랑 아가씨 때문이라고.
아니 나랑 내 동생이 뭘 어쨌는데?
집에서 아가씨가 어떤지 알아? 아버님이 넘어지셔서 우당탕 소리 나도 내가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방문 앞에 술병만 내놓고 술에 취해 자기 바쁘더라. 자다가 눈 뜨면 화장실 가거나 밥 먹거나 술 먹거나 항상 셋 중 하나야. 사람이 적당히가 있는 거지. 아가씨는 적당히를 모른다고.
그니까 얼마나 심적으로 힘들면 시간이 이렇게 흘러도 애가 그러고 살겠냐고. 넌 수영이가 안쓰럽지도 않냐?
그래서 너도 꼴보기 싫은 거야. 맨날 네 동생만 밑도 끝도 없이 싸고 돌기 바쁘잖아.
그럼 어떡해. 애가 멘탈이 약한 게 내 탓이야?
그래도 네가 친오빠면 노력을 해야지. 넌 아예 네 동생 방치하고 내가 알아서 해주겠거니 떠맡기고 있잖아. 애초에 가게 차릴 때까지만 도와달라길래 알겠다고 한 건데 넌 초반에 나한테 안 이랬어. 나 때문에 걱정 없이 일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고맙다고 하더니 얼마 안 가서 날 아예 식모 취급했잖아.
그건 아니지. 어쨌든 너가 가게 차리기 전까진 전업주부인 건 맞으니까 나보다 시간이 남는 건 맞잖아. 그니까 너한테 얘기한 거지 내가 너 아니면 누구한테 얘기를 하겠냐?
그러면 사람이 고마워하고 미안해야 되는데 얼마 안 가서 너 그런 거 일절 없었잖아. 날 더우니 보양식 좀 해라. 아버님 모시고 산책 좀 해라. 아버님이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마사지라도 좀 배워서 아버님 근육 좀 풀어드려라. 아가씨 술 떨어지지 않게 항상 술도 넉넉히 채워놔라. 애가 술만 마시니까 이왕 안주해놓은 거 몸에 좋은 걸로 해놔라. 그뿐이야? 너가 나한테 당연하다는 듯이 시킨 것만 따지면 2박 3일간 얘기해도 모자라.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돈도 어? 다 내 돈으로 했잖아. 너 나한테 돈 준 거 있어?
어?
말해보라고. 나한테 아버님 간병이랑 아가씨 좀 봐달라고 부탁했으면 적어도 네가 나한테 돈은 줬어야지. 난 뭐 부자라서 내 돈으로 여태까지 아버님 아가씨 먹여 살린 줄 알아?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막말로 아버님하고 아가씨가 아무리 가족이라지만 나랑은 피 한 방울 안 섞인 사이야. 이혼하면 바로 남인 사이라고. 알아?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네. 너가 내 마음을 알아줘서 고맙다 미안하다 했으면 계속 호구짓 했을 테니까.
그래서 앞으로 어쩔 건데? 진짜 집에 안 들어올 생각이야?
어, 안 들어갈 건데? 이건 내가 너한테 이혼 소송 걸어도 너 할 말 없어. 무조건 내가 희생해서 아버님 아가씨 케어한 거니까. 반면 넌 날 위해서 뭐 하나 한 게 없잖아. 그저 집 몸뚱이 편하라고 시키기만 했지.
너 지금 말하는 뉘앙스가 어째 이혼 생각이라도 하는 것 같다?
맞아.
뭐? 아 잠깐만. 그럼 우리 아빠랑 수영이는 어떡하라고?
이혼하면 남인데 그걸 왜 나한테 물어? 네가 알아서 해야지.
그니까 나는 일을 해야 되잖아.
이래서 돈 벌면 뭐해. 니네 식구들 다 내 돈으로 케어했는데 그 돈 벌어봐야 너만 좋은 거잖아. 나한테 부탁하면 병수발이든 집안일이든 아가씨 뒤치다꺼리든 지 돈 안 들이고 다 공짜로 해주는데 세상에 이만큼 좋은 게 또 어딨겠어? 네 가족 이제부터 네가 알아서 해. 난 이미 가게 계약했고 다음 주부터 인테리어 들어가니까 나한테 이혼 소송 걸려서 위자료 토하기 싫으면 주둥이 닫고 순순히 도장 찍으라고.
아 그럼 난 어떡하란 건데? 나 회사 그만두면 우리 집안 사람들 다 손가락만 빨란 소리야?
왜 이제 와서 똥돌 차니? 그러니까 아가씨를 좁혀서라도 빨리 정신 차리게 만들어. 난 이혼할 거니까. 알겠니?
아 자기야!